여러분 반갑습니다. 국사TV의 김병헌입니다. 그동안 위안부 문제 때문에 좀 많이 바빴습니다. 그래서 우리 역사 부분을 좀 다루지 못했는데 오늘부터 다시 역사 문제를 다루고자 합니다. 오늘 그 첫 번째 시간은 황현필의 구라 역사입니다. 물론 여기 1번이라고 되어 있듯이 앞으로도 이 황현필의 구라 역사는 계속될 겁니다. 전에도 좀 다루다가 두 번인가 하고 말았는데 이래저래 시간이 쫓기다가 이제는 본격적으로 모두 다뤄보고자 합니다. 여기 강의 흥선대원군 그는 왕이었어야 했다라는 게 있는데 이 강의를 보시면 됩니다. 유튜브에서 그는 왕이었어야 했다, 이 왕이었어야 했다, 이 부분 강의를 검색하면 금방 나옵니다. 이 부분을 중심으로 다른 강의를 또 군데군데 넣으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물론 흥선대원군과 관련한 황현필의 강의는 뭐 어떤 강의도 똑같은 내용입니다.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런데 왜 굳이 황현필이냐? 이 흥선대원군이나 조일수호조규, 한일관계사는 현행 교과서나 국편이나 대학 교수나 유명 역사 대중 역사서를 쓴 사람이나 다 똑같은 이야기합니다. 전부 다 천편일률 하나같이 전부 구랍니다. 그런데 왜 황현필이냐? 워낙 역사를 역사스럽게 이야기하기 때문에 이야기 좀 하고자 합니다. 자, 아까 이야기했죠. 흥선대원군 그는 왕이었어야 했다. 그 강의 외에도 이렇게 칠판 강의도 합니다. 보면은 흥선대원군 해놨죠. 흥선대원군 하면 왕권 강화, 민생 안정책 이 두 가지가 나옵니다. 물론 또 통상수교 거부정책, 외교정책 이런 것까지 다 나오는데 왕권 강화, 뭐 안동김씨 세력을 몰아냈다. 과거제를 부활했다. 비변사를 혁파하고 의기정부와 상군부를 부활했다. 그 다음에 경복궁을 재건했다. 그 과정에서 원납전을 징수하고 당백전을 발행하고 묘지림을 벌목하고 벌채하고 그 다음에 이러한 백성들의 고해를 빠니까 백성들 사이에서는 경복궁 타령이라는 노래까지 있었다. 이런 이야기하죠. 또 조선의 마지막 법전인 대전해통도 편찬했다라고 강의합니다. 그 다음에 민생 안정책도 있고 삼정의 문란을 바로잡았다. 그 다음에 외교 통상 수교 거부정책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지만 황현필이 말하는 모든 것은 구랍니다. 전혀 역사적 사실이 아닙니다. 그냥 본인 말대로 역사를 가장 역사스럽게 말할 뿐입니다.
자, 그가 황현필이 강의한 흥선대원군 그는 왕이었어야 했다라는 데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대원군 집권기 1866년부터 1873년까지 이 시기 대원군의 정치력은 진짜 압도적입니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흥선대원군 옆에 가로에 보면은 1863에서 1873의 기적이라는 말까지 썼습니다. 과연 사실일까요? 그래서 저는 대원군이 그냥 왕이었더라면, 진짜 그냥 왕이었더라면, 그러니까 참 300년 일찍 태어났으면 분명히 조선의 역사가 바뀌었을 텐데 그냥 이 시기 10년 동안 왕이었더라면, 뭡니까 이게? 왕이 아니었다는 뜻이죠. 그렇다면 흥선대원군은 왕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머릿속에 생각하고 있어야 됩니다. 또 다른 강의에서는 이렇게도 이야기합니다. 63년에서 73년까지 연표를 그려놓고 대원군 집권기라고 표시했죠. 여기서 물론 66년은 병인양요일 테고 71년은 신미양요겠죠. 근데 22라고 돼 있습니다. 그런데 고종이 22살이 됐어. 그런데도 대원군이 섭정을 하고 있잖아. 섭정이라고 했습니다. 아까 대원군 집권이라고 했다가 섭정이라고 했습니다. 또 강의 중에 이런 이야기도 나옵니다. 최익현이 올린 상소의 대략에 최익현 상소를 또 소개합니다. 다만 종친의 반열에 속하는 사람은 그 지위만 높여주고 후한 녹봉을 줄 것이며 나라의 정사에 관여하지 못하게 하면서 이렇게 했습니다. 종친의 반열이라고 한 사람은 흥선대원군이겠죠. 나라의 정사에 관여하지 못하게 하면서 이렇게 해서 정사관여라고 했습니다. 집권, 그 다음에 섭정, 그 다음에 정사관여라고 했습니다. 관여와 집권은 다르죠. 관여와 섭정은 다릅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또 이야기합니다. 이 상소 때문에 하야당하지 않았더라면, 하야라는 말까지 썼습니다. 흥선대원군에 대해서. 자, 또 살펴보겠습니다. 최익현의 상소는 좀 깁니다. 호조 참판을 사직하고 아울러 생각한 바를 진달하는 소라는 제목의 1873년 11월 3일자 상소입니다. 여기에 보면 오직 친족의 반열에 속하는 사람, 유서고 친친지열자는 반드시 지위를 높이고 녹봉을 후하게 주되 국정에는 관여하지 못하도록 하소서라고 최익현이 상소합니다. 고종에게 이야기하죠. <clears throat> 여기 보면 친친지열자, 친족의 반열에 속하는 사람, 바로 흥선대원군이죠. 그 흥선대원군은 국정에 관여하지 못하도록 해달라라는 상소죠. 자, 그렇다면 흥선대원군의 정치행위는 뭐냐? 황현필이 말한 집권이냐? 아니죠. 고종이 집권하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 섭정이냐? 아닙니다. 순원왕후 조씨, 대왕대비 조씨가 섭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언제까지? 1863년 고종 즉위부터 1866년 2월 13일까지. 그 다음 하야냐? 하야 아니죠. 하야할 자리에 있지 않았습니다. 흥선대원군은 어떠한 자리도, 종친들은 관직에 있을 수가 없죠. 더군다나 왕의 아버지가 하야할 자리에 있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최익현의 상소에 나오는 간예, 간여, 간섭 맞습니다. 이것은 맞습니다. 불법, 결국 국정에 간섭했다, 국정 관여했다. 이것은 불법 영향력 행사입니다. 요즘 말하면 국정농단이겠죠. 그러니까 이 흥선대원군 서술은 모두가 구라입니다. 구라. 왜냐? 흥선대원군은 국가를 통치할 지위와 직책이 없었습니다. 어떤 관직에도 있지 않았습니다. 흥선대원군의 통치 행위는 국가공식 기록에 없습니다. 만약에 집권을 하고 섭정을 했다면 국가공식 기록에 반드시 나와야 됩니다. 어떤 기록? 네, 승정원 일기라든가 <clears throat> 고종실록에 나왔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앞에 나오는 왕권 강화, 뭐 경복궁 건립, 중건, 그 다음에 뭐 비변사 혁파, 그 다음에 뭐 삼정의 문란, 뭐 이런 거 전부 다 고종의 통치 행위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흥선대원군 서술은 모두 야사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박재형의 근세조선정감, 정교에 대한 개년사, 매천황현의 매천야록, 이런 야사에 나와 있고 또 영화, 소설, 만화 등등 이런 데 나와 있는 이야기를 근거로 서술을 해놓았습니다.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대한민국의 교과서, 대한민국의 역사 교수들, 그리고 이름난 대중 역사서를 저술자, 집필자 이런 사람들 전부 이런 야사에 근거해서 기껏 한다는 소리가 대왕 대비 조씨의, 순원왕후 조씨의 입을 빌어서 이런 식입니다. 전부 구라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일제시대 흥선대원군 관련 서술은 일제시대 때 심상소학, 이건 소학, 심상소학이라는 것은 초등학교라는 뜻이겠죠. 소학교입니다. 국사, 여기서 국사는 일본사죠.
심상소학 국사의 보충 교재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흥선대원군 관련 구라 역사는 일제시대 때에 시작됐다 이겁니다. 이 부분은 흥선대원군이 끝나는 마지막에 가서 오늘날 흥선대원군 서술 교과서에 나와 있는 것, 그 다음에 국편에 나와 있는 것, 민족문화 대백과사전에 나와 있는 것이 당시 일제시대 때에 <clears throat> 심상소학 국사 보충 교재에 있는 내용과 어떻게 일치하는지를 나중에 알려드리겠습니다. 결국 황현필 역사를 가장 역사스럽게 말하는 강의하는 황현필의 흥선대원군 집권기 서술은 전부 구라였다. 물론 다른 서술도 마찬가지입니다. 교과서도 마찬가지고 TV에 나와서 흥선대원군 강의하는 대학 교수의 그 강연도 다 구라입니다. 흥선대원군 가지고 이제 좀 구라치지 맙시다.